아니 이걸 그러니까 이걸 신혼 때 했어야 됐다니까 진짜.
그치.
애 낳고 막 그때.
장가현 조성민 부부의 진심. 장가현은 조성민에게 사과를 받습니다. 진심으로 사과를 받습니다. 처음에도 신혼 때에도 이런 마음이었다며 안타까워합니다. 2년 만에 명확하게 말했다는 장가현. 얼굴이 너무 많이 안쓰럽습니다. 그동안 장가현 씨의 마음이 이해가 됩니다. 앞으로 서로 각자의 삶으로 돌아가서 후회 없는 날들을 살기를 원합니다.
처음으로 진심으로 사과받은 것 같았어. 처음으로 진심으로 사과받은 것 같았어. 오늘은 당신이 진심으로 사과하는 것 같아서 되게 놀랬다. 나니까 기분이 또 다 풀렸어. 하고 나니까 기분이 또 다 풀렸어.
좋다.
그거 하나 필요했었나 봐. 그걸 신혼 때 했어야 됐다니까 진짜.
그치.